엉해.
엉 해봐.
일어나세요. 세아야. <laughs> 세아야. 물고기가 됐어. 한번 걸어볼까, 세아야? 한번 걸어보자. 일로 와봐. 달려, 달려, 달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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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 세아 달리기. 어? 안아줘? 안아줘? 세아야, 할머니네 가서 어떻게 할 거야? 할머니한테 어떻게 할 거야? 세아 물고기 왔어요. 어흥 해야 돼. 엄마한테 빨리 아빠 빠방 했는데 얼른 가봐. 뛰어, 뛰어. 어? 안녕? 할머니네 집 가서 할머니한테 어흥 할 거야? 해봐. 물고기, 세아 물고기 왔어요. 해봐. 가자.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달리기, 달리기, 달리기. 달리기, 달리기. 가자. 오늘의 미션. 떼아 오늘 미, 오늘 미션. 할머니를 놀래켜라. 할머니 놀래킬 수 있습니까?
할머니한테 어떻게 할 거야? 아니 이렇게 해야지. 어흥 해야지 세아야.
아웅 해야지. 다시 해봐.
해봐.
아니 손, 손 이렇게 해갖고 손.
할머니한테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아웅 해야지.
우와.
와. 꼬리 살랑살랑. 가봐, 엄마한테 뛰어가봐. 꼬리 살랑살랑. <laughs> 어, 뛴다. 뛴다. 물고기가 뛴다. 오, 꼬리 살랑살랑 흔들고 잘 가고 있구만. 응? 응? 잘 괜찮아? 세아 물고기 됐어? 음, 얼른 가자. 자, 쉬, 쉬, 쉬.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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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쉬, 쉬, 쉬. 맞다. 할머니 몰래. 할머니 어흥 시켜. 어흥 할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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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마스크 벗고. 마스크 벗겨줄게, 아빠. 마스크 벗고. 아니야, 아니야. 할머니, 할머니 너 놀래켜줘야 돼. 자, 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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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앉아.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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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찍어봐, 찍어봐. 어흥 해야 돼.
나는 것 같은데?
제발 큰아빠도 어흥해줘. 큰아빠, 큰아빠 어딨어? 어, 왜, 왜, 어흥해줘. 어흥한다며.
물고기 어흥 어떻게 해, 세아야? 어흥.
가자, 가자.
할아버지한테 했어.
할아버지한테 갔다 올까? 할아버지? 할아버지 갔어.
꼬리가 봐, 꼬리가 디테일.
할, 할아버지한테 가봐. 할아버지한테 가봐. 할아버지, 할아버지한테 가봐. 할아버지한테 가봐.
가자, 나, 나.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한테 어흥하러 가자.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한테 어흥, 할아버지한테 어흥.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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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어흥해. 어흥해.
엉해, 엉해.
어흥 해봐.
일어나세요.
뭐야? 어. 뭐야? 뭐야?
응? 우와, 자.
어머나, 귀여워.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뭐야 이거?
물고기.
시선 강탈이네.
가, 아빠한테 가.
어머나.
우와.
어머, 귀여워. 꼬리 봐, 꼬리. 진짜 귀여워. 어머나, 놀래라. 어머나, 깜짝이야.
우와.
아우, 아우, 놀랐어.
자, 엉했어? 잘했어? 응, 어, 저 걷자.
어머나, 어머나. 귀여워.
어, 물고기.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yeah.
Up! 이야! 다운! 우와! Up! Up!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으아!
여기 멋진 거리 런웨이 너 따라와준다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세아 마지막 일 등 한번 해줘.
미소 짓는 모습 잠시 숨겨 시크하게 눈을 뜨고 도도한 걸음 유지하고 너를 위한 나만의 세계로 우리 둘이 함께 가는 거야.
한 손으로 하지 말고 한 손으로 건방지게. 건방지게 한 손으로 꽂아줘. 우와. 자, 이제 그만하자. 아니, 그만. 그만. 아, 너무, 너무 무리하면 안 돼. 너무 무리해도 금성권이야.
You.